안녕하세요. 연세 쌍둥이 교정치과 장우원입니다. 고정식 교정장치를 처음 착용하면 낯설고 걱정스러운 마음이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럴수록 정확한 사용법과 주의사항을 미리 알고 계시면 초기 적응이 훨씬 수월해지고 치료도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고정식 장치에 대해 알아두셔야 할 내용을 차분히 안내드리겠습니다. 고정식 교정장치는 치아에 직접 붙여 사용하는 장치로 치료 기간 동안 입안에 계속 머무르게 됩니다. 브라켓, 철사, 고무줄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병원에서 장치를 부착한 뒤 정기적으로 조정을 하면서 치아를 원하는 방향으로 조금씩 이동시키는 방식입니다. 환자분이 직접 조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병원 안내에 따라 꾸준히 내원해 주셔야 합니다. 장치를 처음 부착하면 입안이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보통 부착 후 여섯 시간쯤 지나면 치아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이, 삼 일 정도 뻐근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는 치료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또한 통증이 느껴질 땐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고 필요시 타이레놀 계열의 진통제를 복용해 주세요. 장치가 뺨이나 혀를 자극하는 경우에는 장치 주변을 깨끗이 말린 뒤 왁스를 덮어 사용하시거나 오라메디 같은 입안 연고를 바르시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교정장치는 사용 중에 떨어지거나 철사나 고무줄이 튀어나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무리한 힘뿐 아니라 평소 씹는 습관이나 치아 표면 상태, 브라켓 위치에 따라 쉽게 탈락할 수 있고 특히 보철물이 붙어있는 치아는 장치가 더 잘 떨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만약 장치가 떨어졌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떨어진 장치를 챙겨서 당일 내원해 주세요. 또 치료가 진행되면서 어금니 쪽 철사 끝이 튀어나올 수 있는데요. 이럴 땐 내원하셨을 때 병원에서 정리해 드립니다. 만약 불편하신 경우엔 입 안쪽 볼을 불어내듯 움직여 자극을 줄일 수 있고 당장 내원이 어렵다면 손톱깎이 등으로 철사나 고무줄을 살짝 잘라 응급처치하셔도 괜찮습니다. 다만 가능하면 먼저 병원에 연락하셔서 안내를 받는 걸 권장드립니다. 장치가 입안에 항상 부착되어 있는 만큼 음식 섭취 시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질기거나 단단하고 끈적한 음식은 장치를 손상시킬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. 사과나 고기처럼 크기가 있는 음식은 작게 썰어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. 또한 카레나 커피, 홍차처럼 착색 성분이 강한 음식은 투명 고무줄의 변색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해주세요.
장치 주변의 치아와 잇몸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건 치료 성공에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잇솔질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치간 칫솔이나 워터픽, 가글액 같은 보조용품도 꼭 함께 사용해 주시길 바라며 무엇보다도 식사 후에는 꼭 구강을 청결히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. 교정치료 중에는 어금니에 밴드를 씌우기 전에 고무링을 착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씹을 때 약간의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일시적인 반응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만약 고무링이 빠졌다면 병원에 연락하셔서 다시 끼워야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고정식 교정장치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. 교정치료는 짧지 않은 시간이 필요한 만큼 환자의 꾸준한 협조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꾸준히 관리해 주신다면 더 건강하고 빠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 병원으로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. 연세 쌍둥이 교정치과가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